준철아, 너 이름이 뭐야? 이름? 이름이 뭐야? 이름, 이름, 뭐, 뭐, 뭐야? 왜, 뭐야, 뭐야? 이름 뭔데? 아, 그 있잖아. 그, 그, 준철아 할 때 그, 그, 준철. 주, 그니까, 준, 준철. 준철. 김준철 할 때, 그거. 김, 그니까, 내 이름은, 아, 그, 내 이름은 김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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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글자야? 김별? 그치야? 두 글자? 근데 너, 네 이름이 그거라고? 준철? 준철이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? What?